안녕하세요. 숲 해설가 풋나무입니다. 한참 뜨거운 여름, 그래도 자연은 어김없이 자기만의 시간표대로 차분하게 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한복판에서 곱게 피어있는 나무 한 그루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귀나무입니다. 콩과 식물이에요. 콩과요? 그럼 뭐 콩이 열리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맞습니다. 콩깍지처럼 생긴 열매도 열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귀나무를 기억하는 건 콩 때문이 아니라 그 화사한 꽃 때문이죠. 자귀나무 꽃은 말이죠. 멀리서 보면 마치 솜사탕 같은데 가까이에서 보면 뭔가 진주 귀걸이한 소녀 같은 그런 느낌? 섬세하고 부드럽고 살짝은 수줍은 느낌이에요. 한눈에 봐도 특이하죠? 부채를 펴놓은 듯한 잎에 솜털처럼 부드러운 분홍색 꽃. 가까이 보면 꼭 깃털 장식 같기도 하고 어릴 적 손에 들고 다니던 솜사탕 같기도 합니다. 게다가 살짝 바람이라도 불면 이 꽃들이 바스락 바스락 마치 고운 말투로 인사하는 것 같죠. 자귀나무는 재미난 별명도 가지고 있어요. 바로 합환수입니다. 합할 합, 기쁠 환. 즉 서로 만나 기뻐하는 나무란 뜻이죠. 이름부터가 약간 연애소설 같지 않나요? 왜 이런 이름이 붙었을까요? 바로 이 잎 때문입니다. 밤이 되면 이 잎들이 서로를 향해 포개지듯 오므라듭니다. 마치 하루를 마치고 서로 기대 잠드는 모습처럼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부부가 자귀나무를 함께 심으면 금슬이 좋아진다고 믿었대요. 그래서 별명도 있었죠. 부부나무. 어디선가 이거 당장 우리 집 정원에 심어야겠는데 하는 분들 계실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꽃말도요, 행복한 사랑, 친밀함이라고 합니다. 꽃도 잎도 이름도 모두 따뜻한 감정을 닮은 나무인 것 같습니다. 자귀나무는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콩과 자귀나무 속에 속하는 낙엽, 활엽, 키 작은 나무인데요. 중국과 이란, 일본 등지에서도 자생하고요. 우리나라 전역에서도 쉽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사랑스러웠던 꽃들도 이제 하나, 둘 바닥 위로 조용히 내려앉고 있습니다. 누가 알았을까요? 이 분홍빛 이별이 가을이 오고 있다는 신호인 것을요. 계절은 참 부지런합니다. 뜨겁기만 하던 여름도 이제는 뒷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귀나무는 올해도 어김없이 우리 곁을 찾아왔고 내년에도 조용히 다시 인사하러 올 겁니다. 여름의 끝자락 잠시 고개 들어 하늘을 보신다면 분홍빛 작별 인사가 남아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계절이 다시 돌아오듯 저도 또 찾아올게요. 다음에 반갑게 또 만나요.